네, 반갑습니다. 노이즈오프입니다. 오늘 작업 차량은 언더코팅 아닙니다. 유리막 코팅입니다. 어, 매장 근처에 어, 사시는 분이신데 BMW X6 차량입니다. 어, 새 차를 구입할 때 신차를 어떻게 하면은 잘 관리하고 꾸며줄 수 있을까? 또 새 차를 오래 유지하는 방법은 뭘까? 이런 고민들을 또 많이 하십니다. 뭐 소형차나 뭐 중형이나 하다못해 외산차나 뭐 차를 갖고 있는 분들은 항상 뭐 똑같은 그런 마음이실 겁니다. 또 이제 차량 상태를 또 오랫동안에 어떻게 하면 유지를 시킬 수 있을까? 물론 이제 뭐 업체 선정도 중요하고 뭐 제품 자체도 이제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유리막이라는 자체로는 차체의 도장면이 유리처럼 맑고 투명한 막을 입혀준다고 해서 유리막 코팅이라고 합니다. 이제 유리막 코팅은 언더코팅과 이제 더불어서 원체 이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작업이지만은 제대로 업체 선정해서 좋은 제품 갖고 시공하신다 그러면은 뭐 후회 없는 작업이 될 거고요. 또 유리막에 이제 형성이 된 도장면이 피막 자체가 뭐 발수력, 뭐 방호력, 광택력이 길러지면서 차체 뭐 먼지라든가 벌레, 또 차량 관리를 할 수 있게 좀 쉽게 하는 작업이 바로 이제 유리막 작업입니다. 오늘은 이제 지오스 구 에이치 강도를 갖고 있는 레드 더블 코팅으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 작업은 이 박 삼 일로 이제 진행을 할 거고요. 작업 과정은 이제 영상으로 이제 첨부를 할 거지만은 뭐 세차, 차량 광택 자체, 표면에 이제 폴리싱이나 유막 제거 및 탈지, 그 다음에 뭐 디테일 세차, 유리막 코팅제 도포, 뭐 버핑, 뭐 관리된 도포, 뭐 열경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 뭐 베이스 코트를 일단 깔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top coat는 초발수 기능이기 때문에 그 제품 자체에서도 작업의 난이도가 까다롭습니다. 약도 보면은 그 효과 좋은 약은 되게 쓰죠.
물론 이제 먹지는 못하지만은 지오스 레드 잡, 음, 제품 자체가 굉장히 고약합니다. 냄새가. 그 대신 이제 잘, 잘 관수를 하신다 그러면은 한 오 년, 비딩은 오 년까지도 이제 갈 수 있는 최고 레벨의 제품입니다. 오늘 날씨가 지금 막 태풍, 강풍이라고 얘기해야 되죠. 지금 막 비도 오고 그랬습니다. 비 오기 전에 이제 마침 잘 입고 해주셨는데요. 어, 이제 지금부터 작업 진행하는 거 쭉 영상 첨부하고 마지막으로 다시 캠 킬 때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bmw X6 어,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 박 삼 일 동안 진행을 됐는데요. 어, 저희가 갖고 있는 제품 중에서 어, 가장 강도가 좋은 이 지오스 레드로 이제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어, 영상에도 이렇게 보신 것처럼 어, 표면 코팅하고 그 도장막도 굉장히 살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깔끔합니다.
뭐 언더코팅도 마찬가지지만은 유리막도 그 상사로죠. 뭐 막광택 뭐 십만 원짜리부터 뭐 많게는 뭐 팔십만 원, 백만 원짜리까지 어 되는 이제 업체들도 있고, 또 시공 가격도 뭐 천태만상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제일 싫어하는 얘기가 차주분들한테도 이렇게 말씀드리지만은 싸게 잘해드릴게요. 싸게 잘해줄 수는 없습니다. 그 대신에 저희가 요구한 금액의 만큼 그 이상 값어치를 이제 돌려드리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언더코팅 외에 뭐 썬팅이나 블랙박스 뭐 기본적 작업도 하긴 하는데 단품목이라도 최대한 차주분이 만족할 수 있게끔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요, 성심껏 시공해 드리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이만 마감하겠고요. 다음에 또 차량 들어오면 도전 영상 갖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용과 정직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노이즈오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